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를 맞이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달력 한 장을 넘겼네요. 하지만 우리 고유의 명절 설을 앞두고 있어 새해를 맞이하는 기분은 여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북구 신년 인사회에서 만난 사회 각계각층의 인사와 시민들과 인터뷰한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2018년 1월 9일 성북구 신년 인사회가 성북구 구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또 1월 8일엔 월곡 1동 신년 인사회를 주민센터에서 개최했는데요. 사회 각계각층 인사들의 지난 한 해의 평가와 다짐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박원순 시장의 인사말입니다.
이미 시민의 삶을 바꾸는 혁명은 벌써 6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각자 도생을 정말 혼자서 삶의 모든 무게를 다 감당하고 해결해야 되는 이런 각자 도생의 세상을 끝내고 공동체를 복원하는 성북구가 너무나 잘해온 이런 사회적 우정의 시대로, 사회적 우정이 꽃피는, 사회적 가족이 함께 돌보는 이런 세상으로 함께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월곡 신년 인사회에 참석한 서울도시과학기술고등학교 학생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원하는 곳에 취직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학교 아직 졸업할 날이 멀었잖아.
그래도 시험이 올해 보니까 올해 애들 친구들이 다 원하는 직장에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음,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큰 사건들 많았으니까 큰 사건들 없이 잘 넘겼으면.
그렇지. 응. 예, 예, 감사합니다.
또 이 자리에서 서울도시기술과학고등학교 학생들이 지역사회에서 봉사한 감동적인 활동을 발표했습니다.
25명의 봉사단을 구성하였습니다. 초수급 어르신 두 가구에 도배 작업과 간단한 전기공사가 이뤄졌습니다. 너무나도 더운 날씨에 한 분의 집은 옥탑이었고 한 분은 1층 작고 습한 방으로 도배지에 풀을 칠할 곳이 마땅치 않아 좁은 골목길을 막고 풀칠을 하는 진풍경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을 지나시는 이웃 어른들께서 학생들이 더운 날씨에 참 착한 일을 하는구나 하고 말씀하실 때마다 저희들은 뭔지 모르지만 가슴속이 뿌듯해지고 어깨가 으쓱하고 올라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어서 김문수 의원의 기초노령연금 정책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이제 정부 차원에서는 우리 수당, 그 기초노령연금도 올려받게 되고 하니까 어르신들 잘 되기를 바라겠고요.
음. 그런데 저 하나 물어봅시다.
막, 예.
우리가 어르신들을 참 기초생활을 보장해 주는 건 좋은데 나라 재정이 걱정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나라 어르신들은 늘 나라 재정 걱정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 보면 우리 위정자들이 돈을 엉뚱한 데 낭비하는 게 너무 많았잖아요.
네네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저는 그런 돈만 깨끗하게 사용한다면 충분히 기초노령연금 올려주는 거 충분히 나라 살림에 문제되지 않게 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감사합니다. 가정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요.
올해 저희 소망은 뭐 알다시피 모든 일이 잘 돼서 또 제 가정은 특히 건강하고 제 아들, 딸들이 요즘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예.
올해는 장가 시집 보내는 게 제 올해 한 해 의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좀 저희 그 아들, 딸 장가 시집 좀 보내주는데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하고 지금
또 앞으로 태어날 저희 집에 새로운 가족이 생겨요.
아.
예, 그래서 건강하고 튼튼한 아이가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안 먼저 할게요.
예, 집안에 대해서.
우리 집안에는 우리 아저씨 고관절 저리갖고 올해 전에 수술했었거든 작년에.
예, 예.
그랬고 저도 하여튼 보면 저희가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우리 막내딸 하나 시집 갔으면 좋겠고 <laughs> 그리고.
예. 예, 예.
우리나라의 저출산이 미혼 남녀들이 결혼을 하지 않거나 너무 늦어지는데도 원인이 있지 않을까요? 대한노인회 성북지회 조성삼 지회장은 신년 인사회에 참가한 어린이들에게 새해맞이 선물을 했습니다.
사회에 대해 소망이 있다면.
작년 한 해 진짜 크고 작은 뭐 재난이나 안전사고나 안전 불감증으로 인해서 지역에 계시는 분들을 비롯해서 전국에 계신 분들이 다들 불안해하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내년에는 전부 다 안전한 사회, 행복한 사회에서 다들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다음은 성북을의 기동민 국회의원의 재치있는 덕담을 들어보겠습니다.
김영배 청장 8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청장을 계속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 갑과 을에 있는 현역 국회의원들 많이 후달립니다. 대충 못했으면 괜찮은데 8년 동안 너무 잘해가지고 혹시 내 지역구에 둥지를 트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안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맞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뼈 있는 덕담이죠? 그만큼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새해 성북구의 구호는 동행하면 동행합니다입니다. 함께 가면 함께 행복합니다. 이게 이제 성북구의 구호이고 정체성입니다.
시민들께서 만들어주신 구호입니다. 우리 동행 아파트, 동행 계약서가 우리 대한민국 널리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보니까 MBC 9시 뉴스도 그렇고 채널 A를 비롯해서 여러 언론에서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아파트 경비원 전원 해고 통보를 한 강남에 있는 어떤 아파트 단지의 문제를 놓고
더불어 살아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걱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성북구에 있는 아파트들을 말씀하시는 걸 봤습니다.
강남에서 그 아파트에서 보니까요, 최저임금 조금 올랐다고 아마 전원 해고 통보를 한 모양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어떤 여성 한 분이 글을 쓰셨는데 아파트에 우리가 한 세대당 2,370원씩만 더 내면 해고를 안 해도 되는데
2,370원을 더 내자, 이렇게 이제 글을 썼어요. 그런데 그게 아주 짧은 시간에
전체 3,000세대쯤 되는 모양인데 한 1,000세대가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쓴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현직 여검사라고 합니다.
함께 살아가기 위한 우리의 고민과 노력, 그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가장
중요한 가치고 저는 정체성이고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누가 뭐 개인이 혼자 잘해서 그런 건 아니고 앞으로도 또 이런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건 아니지만 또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는 그런 정말로 함께 살아가는 동행 공동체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년 인사회 잘 보셨나요? 시청자 여러분의 새해 소망도 모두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 바라며 성북실버 IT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